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난봉꾼입니다. 제가 한동안 산행을 하질 못해서 산책 영상을 못 찍었었는데 오늘은 산에 왔습니다. 그동안에 제가 디스크가 터져가지고 서울에 가서 수술을 하고 지금 그동안에 몸을 좀 이렇게 회복을 하기 위해서 쉬었는데, 아직까지도 뭐 무리해 가면서 산에 다닐 그럴 상황은 아닌데, 제가 친구를 졸라서 같이 산에 가자고 해서 산에 왔습니다. 왔는데 올라온 지는 한 30분 정도 되는데요. 예쁜 산반을 하나 만났습니다. 산반을 하나 만났는데 같이 보시면서 또 공감하시고, 오래간만에 산행 영상이라서 크게 무리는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주위에 조금만 더 둘러보고 이렇게 하산하는 걸로 하겠고요. 자, 요 바위 틈에 이렇게 힘들게 자생하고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. 이거 환경이 습기가 차서 그런데 한 3촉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3촉 정도 되는데 잎장을 이렇게 보면은 아주 잎이 둥글고 예쁘죠. 가장자리로 이렇게 산반이 잘 밀려 있습니다. 아주 이쁘게 잘 밀려 있죠. 잎 전체적으로도 산반이 들어 있습니다. 들어 있는데 가장자리로 산반이 이렇게 예쁘게 잘 밀려 있네요. 또 다른 잎장도 거의 다르지 않게 지금 이렇게 호 형태로 밀려 있고요. 또 한 잎장은 이렇게 보면은 이 친구는 가장자리로 밀려 있습니다. 잎 전체적으로 지금 산반이 다 이렇게 가장자리 쪽으로 해서 밀려 가지고 있습니다. 잎 끝 마무리는 동글동글하니 아주 예쁘게 잘 마무리가 됐고요. 전체적으로 세 촉짜리를 이렇게 만났습니다. 이 밭자리가 변발전이나 무늬발전 이런 게 의외로 잘 되고 아주 좋은 밭자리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데려가서 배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뭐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연락을 주시면은 판매도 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다른 영상이 있으면은 또 찍어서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